이봐요, 내 말 들려요? 저기요!
너무 오래 얼어 있었나 봐.
잠깐, 서류 가방 같은 걸 들고 있는데.
저는 제 업무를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.
이거다요, 이거다!
우리는 열심히 일하는 회사원입니다.
아, 제 이름은 핀이고 이쪽은 제이크.
그건 그렇고 무슨 일을 하시는데요?
빙하 속에 오래 갇혀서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. 전혀 기억이 안 나요. 우리가 하시는 일을 도와드릴까요? 맡기만 주시면 하겠습니다.
아니요, 모험하는데 무슨 도움이 필요해?
좋아요. 저 부두 만드는 일을 도와줘요.
부두?
그래요. 저쪽에 있는 거요?
저거요? 저 부두. 우리가 손을 좀 보면 되겠네요.
아니야, 절대 안 돼. 제이크, 이건 우리가 재미로 만드는 거잖아. 도움받지 않고 우리 힘으로 만들어 보자.
하지만 우릴 돕고 싶다잖아, 핀. 간절히 원하는 저 표정들 좀 봐.
도와드릴게요. 제발 부탁입니다.
핀, 오랜만에 얼음에서 나왔더니 할 일이 없다잖아. 쟤들 입장도 좀 생각해줘야지. 핀도 좋대요. 부두를 고쳐요.
그래, 할 일이 생겨서 진짜 좋아하는 것 같긴 하다.
당연하지. 맡겨만 주면 기꺼이 하겠다고 했잖아.
다 만들었습니다.
부탁하길 잘했지.
제이크, 어서 가서 해보자.
어때? 우리가 저 친구들을 고용하면 저 사람들은 일거리가 생기고 우린 매일 이렇게 신나게 놀 수 있어. 마당 쓸고 돈 줍고.
네 말이 맞나 봐.
다들 잘 들었죠? 내 말이 맞대요.
정말요? <laughs> 그럼 이제 우리 일도 하고 모험도 하는 겁니까?
그래요. 신나죠?
아하, 좋아 좋아. 아하하.